이번에는 루프 패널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얘를 오른쪽에서 보겠습니다. 이쪽 자동차의 천장 쪽을 만드는 과정을 살펴볼 건데, 이쪽을 흐르는 중심부로 흐르는 커브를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 이쪽 창 쪽을 지나는 이런 커브를 하나 그려줄 겁니다. 그래갖고 이쪽 커브 그리고 이쪽 커브 그리고 여기 통으로 필 명령을 적용하면 결과 좋지 않습니다. 필 명령을 이용해야겠다 그러면은 여기쯤 한 번, 여기 두 번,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나눠주는 것이 좋습니다. 커브를 해갖고 하나, 둘, 세 번을 해주는 게 좋고, 나는 어, multi section surface를 이용하겠다. 그러면 한 요쯤 중간 정도 하나 해주고 요 앞에 하나 정도 해줘갖고 이 가쪽에 있는 긴 것을 가이드 커브로 잡고서 요 짧은 것들을 섹션으로 잡고 하면 한 방에 예, surface를 루프 패널 만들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. 먼저 커브 먼저 그려주겠습니다. 커브, 이 안쪽에 커브를 그려줄 건데, 커브를 그리기 위해서 그려주겠습니다. 커브는 이 안쪽 커브를 그릴 때는, 이 위쪽을 흐르는 커브를 그릴 때는 컨트롤 포인트를 이용하든 스루 포인트를 이용하든 상관없습니다. 네, 필자는 스루 포인트를 이용하겠습니다. 근데 이 바깥쪽 거 할 때는 반드시 스루 포인트를 이용해야 합니다. 특정 포인트를 지나야 하기 때문에 여기 체크됐는지 확인하고 요쯤을 한번 클릭하겠습니다. 요쯤을 클릭하고 얘를 조금 좀 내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요 정도 일단 클릭하고 얘를 이만치 내려주겠습니다. 여유있게 이렇게 좀 쭉 빼주겠습니다. 그리고 얘를 보이게 하고서 작업을 하겠습니다. 그래야지 좀 더 그리는 것이 편할 것 같습니다. 클릭, 클릭, 너무 촘촘한 것도 같은데 클릭, 요 끝에 끝에 잘 안 보입니다. 이렇게 해보고서 요 끝에 포인트 클릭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한번 light view에서 보겠습니다. 얘가 한 요쯤 배치해주겠습니다. 보니까 이제 얘는 꺼주고 좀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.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은데 좀 깔끔하게 다듬는 과정은 필자가 좀 나중에 처리하기로 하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 커브는 안쪽에 있는 거라 딴 데는 볼, 보지 않아도 여기 top에서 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중심을 쫙 얘가 흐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중심을 쫙 흐르는 것을 볼 수 있고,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흐르는 것을 볼 수 있는데, 얘가 좀만 좀만 더 올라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나중에 필자 좀 조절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쪽, 이쪽을 지나가는 커브를 그려줄 건데, 얘도 먼저 여기를 지나가야 합니다. 여기를 지나가야 되니까 요 점을 찍고서 커브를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반드시 through point를 이용해야 합니다. 컨트롤 포인트로 하면 안되고, 그 이유는 좀 이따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확대해서 요점을 찍겠습니다. 찍고 right view에서 보면서 얘는 뒤에서부터 이렇게 찍어놔도록 하겠습니다. 좀 보이게 하고 이 정도, 이 까만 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. 한 이 정도, 아, 여기서는 까만 선을 따라가는 것이 거의 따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찍고 또 이 정도 찍어도 되고, 빨간 선을 보고서 미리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정도 찍고 그 다음에 여기 특정 지점을 찍어야 합니다. 그 지점이 어디냐면 위쪽에서 보고서 찍겠습니다.
여기 보면은 지금 요, 요 선을 따라서 쭉 커브를 그려줘야 합니다. 근데 얘가 요 점, 요 저점, 요 지점을 꼭 지나야 합니다. 요 엣지, 요 지점을 꼭 지나야 하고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쭉 뻗어주면 됩니다. 얘를 다시 옆으로 가갖고 한 이 정도 여유있게 이렇게 요 점, 위에 점인데 요 점하고 비슷한 길이가 좀 되게끔 한 이 정도, 이 정도 찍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보겠습니다. 옆에서 보면은 이제 그럴듯합니다. 그럴듯한데 얘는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얘는 저 포인트에 박혀 있어야 하고, 예, 옆에서 봤을 때 거의 된 것 같고 좀 부족하지만 그 필자 다시 보기로 하고 이제 위에서 보겠습니다. 위에서 봤을 때 얘들이 이 선을 따라가야 합니다. 여기서는 위아래로는 하지 말고 좌우로만 이렇게 옮겨줘야 합니다. 이 가운데 포인트가 선 위에 있도록, 가운데 포인트가 선 위에 있도록 이렇게, 얘는 건들면 안 되고, 그리고 얘 한번 보겠습니다. 얘를 좀 감추고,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부족한 건 필자 맞추기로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의 엣지를 그렸습니다. 두 개의 엣지를 그렸는데 이쪽에 커브 하나 그려주고서 통으로 하게 됐을 경우 무슨 얘기냐면 여기 커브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여기 커브 하나 이렇게 딱 막아갖고 여기를 필 명령으로 해갖고 한꺼번에 채워줄 수 있는데, 그럼 그 결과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갖고 중간중간 이렇게 거쳐주는 게 좋은데, 여기서 필 명령 말고 한번 Multi Section Surface 명령을 이용해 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중간 커브를 좀 그려주겠습니다. 중간 커브를 그려줄 건데 얘 클릭하고 컨트롤 포인트를 하겠습니다. 얘 클릭하고 아, 요점 요점 그리고 예, 클릭하겠습니다. 예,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포인트를 어, 두 개 정도 추가하겠습니다. 요점에 하나, 다시 한번 클릭, 클릭하고 또 한번 클릭해서 같은 위치. 그리고 얘들이 이제 front view에서 봤을 때 요 커브는 나중에 이쪽에 surface를 만들어 갖고 이쪽으로 미러링 시켜줄 겁니다. 그러니까 요 포인트 위치와 요 포인트 위치가 같아 갖고 이 곡선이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해줘야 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요 포인트의 값을 알아야 합니다. 일단 오케이 하겠습니다. 얘를 다시 클릭하고 들어가고 이 포인트의 Z 값을 같게 해줘야 합니다. 그럼 여기 Z 값을 알기 위해서 잠시 Free this point하고 edit 합니다. X, Y, Z 값을 카피를 해주겠습니다. 복사해갖고 close 합니다. 그래갖고 일단은 빠져나갑니다. 그래갖고 오면 여기 계속 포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여기 edit 해갖고 Z 값을 컨트롤 V 합니다. 오케이. 그럼 이제 여기 좌우 대칭했을 때 깔끔하게 정리되고 얘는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올려줍니다. 지붕 쪽이니까 대충 천장 쪽이니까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오케이 해갖고 하나 만들어줬고 얘를 또 일종의 얘를 형태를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끝에 쪽에도 하나를 좀 만들어주겠습니다. 끝에 쪽에도 얘를 잡고 컨트롤 포인트를 해갖고 커브 잡고 네, 커브 잡아주겠습니다. 조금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반듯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이렇게 똑바르게 될 필요는 없고, 여기도 일단 포인트를 하나 또 한번 클릭, 여기도 포인트를 하나 또 한번 클릭, 두 번 클릭해주면 변, 특별한 위치 변화 없이 그 자리에 찍어줄 수 있습니다. 오케이 하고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. 얘도 front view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사실상 여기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칭이 될 영역입니다. 그러니까 얘도 좀 부드럽게 좀 돼야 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요 포인트와 요 포인트의 값이 Z값이 같아져야 합니다. 여기 잠시 free 시켜줍니다. 그래갖고 edit 해갖고 Z값을 컨트롤 C 카피하고 일단은 cancel하고 빠져나갑니다. 그래야지 포인트 연결이 그대로 붙어있으니까 다시 클릭하고 이쪽으로 와서 right click edit하고 Z값을 컨트롤 V 합니다. 엔터하고 같아졌습니다. close하고 이제 여기를 여기를 조금 올려줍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. 좀만 더 이렇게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제 아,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fill 명령을 이용해서 이쪽에 surface를 만들어야 되는데, 이 surface들은 이쪽 중심을 기준해서 좌우로 대칭 모델링 될 겁니다. 부드럽게 모델링이 돼야 되니까 먼저 이쪽에 surface를 만들어주고 넘어가겠습니다. Insert 메뉴에서 Surface, Extrude, Profile 찍고 Direction은 Y 방향입니다. Direction은 Y 방향으로 이백 밀리미터 정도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렇게 미리 좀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Insert, Surface, Fill 명령을 가겠습니다. Fill 명령 가서 여기 먼저 찍고 soft면 탄젠트를 잡아주겠습니다. 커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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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review 해보면 잘 만들어집니다. 오케이 하겠습니다. 또 이쪽에도 Insert 메뉴에서 Surface, Fill 명령 먼저 이쪽 커브 잡고 soft 면 잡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잡고 여기도 탄젠트를 잡아줘야 합니다. 커브, 커브, Preview 오케이 하겠습니다. 과연 면들이 깔끔하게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잡고 하나, 둘, 세 개, Apply. 부드럽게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쪽도 그렇고 Z방향, Y방향, X방향 이렇게 깔끔하게 부드럽게 면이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. Cancel하고 이렇게 해서 루프 부분을 만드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. 여기는 right 클릭해서 감춰주겠습니다.